오늘도 또 본문 가운데 또 은혜 주시는 또 귀한 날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어제 모압 지방으로 갔던 나오미가 이제 며느리 중에서 이 두 며느리 중에서 한 며느리 룻을 데리고 고향 베들레헴에 다시 돌아왔죠. 그녀는 삶이 망가졌고 그녀의 삶에는 그녀의 이름과 같은 기쁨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고 계속 믿음 안에 있기를 애를 썼습니다. 그녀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했고 고향에서 들렸던 그 좋은 소식을 기대하면서 그 소식을 또 듣고 다시 이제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그녀가 돌아왔을 때는 보리 추수할 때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일하실 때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일 절에 보면 오늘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제 마지막 구절과 오늘 첫 번째 일 절을 같이 연결해서 보면 우리 이제 금방 이해할 수 있겠죠. 이미 뭐 다 아시겠지만, 아, 그렇구나. 보아스를 하나님이 사용하시는구나. 그렇구나. 보리 추수 때 이 추수와 유력한 사람 보아스라는 두 가지를 통해서 오늘 하나님이 이 룻에게, 나오미에게 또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풀어가시는구나 하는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나오미 또 며느리 룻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습니다. 그곳은 물론 뭐 이제 하나님 은혜를 베푸셨다, 뭐 풍년이 들었다 하는 그런 소식이 들리긴 했지만 그들의 경제적인 부분을 책임져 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두 사람 중 누군가는 나가서 일을 해야겠죠. 그런데 이제 나이 많은 나오미보다는 예, 젊은 사람인 룻이 더 낫겠죠. 룻이 일하러 갑니다. 그래도 룻이 참 좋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어머니, 제가 일하러 가겠습니다. 그렇게 시어머니에게 말을 하고 일을 하러 나갑니다. 율법을 따르면, 율법을 보자면은 추수할 때 당연히 이제 이삭 같은 것이 떨어지겠죠. 그러면 밭 주인은 그 떨어진 이삭들을 그냥 매정하게 팍팍 긁어가지고 다 가져가지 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이 와서 음, 그것을 좀 가져갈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놔두어라 하는 그런 율법이 있습니다. 보리 추수 때 이제 이 룻과 같은 상황에 있는 사람들, 또 가난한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그 이삭을 주려고 하겠죠. 룻이 그 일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 오늘 룻은 그 밭에 이삭을 주러 갔는데 우연히 보아스의 밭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날 우연히 보아스가 자기 밭에서 그 추수하는 그 모습을 보러 왔습니다.
룻이 이뻤는지 아니면 이방 여인이니까 눈에 확 띄었는지 모르겠지만은 보아스는 이 룻이 누구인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 거느리는 한 사원에게 물어보죠. 그녀가 누구냐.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 사환이 마침 보아스가 물어봤던 그 사람이 이 나오미에 대해서 또 룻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아스가 물어봤을 때, 아, 그녀는 말이죠, 나오미가 말이죠. 그러면서 쭉 이야기를 다 해줍니다. 그리고 보아스는 그녀에게 다가가죠. 오늘 보아스가 그녀에게 한 말 십일 절에 나오는데 그 말이 참 놀랍습니다. 자, 여러분 눈으로 보시고 제가 십일 절 읽겠습니다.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아멘. 나오미가 베들레헴에 돌아온 것이 아무리 본문을 봐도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보리 추수 때쯤 돌아왔고, 그래서 이제 추수를 이제 막 시작하는 아마 첫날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나오미가 돌아온 지 뭐 일 년 된 것도 아니고 뭐 한 달, 한 달 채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오늘 보아스가 야, 저, 저 소녀 누구냐, 저 여자 누구냐, 못 보던 여자인데? 라고 물었을 때 그 사환도 이 나오미에 대한 이야기를 다 알고 있었고, 심지어 보아스도 그녀가 한 일에 대해서 다 듣고 마침 우연히 그녀가 행한 일에 대해서 좋은 마음, 참 선한 일을 했구나, 참 착한 며느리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다라는 거죠. 어쩌면 뭐 예나 지금이나 사람 말 하는 거 좋아하니까 뭐 다 우연히 어떻게 듣지 않았을까요? 알지 않았을까요? 우린 뭐 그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전체를 볼 때 제가 일부러 우연히라는 단어를 썼지만 정말 그 모든 것이 우연히 밭에 갔는데 우연히 보아스가 왔고, 우연히 그녀에 대한 이야기를 다 들었고, 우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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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이 다 이어져서 오늘 룻과 보아스의 만남이 이루어졌을까? 오늘 성경대로 이 우연이란 단어를 빼고 이제 은혜란 단어를 넣어서 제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룻은 이삭을 주러 가면서 시어머니에게 무엇이라고 말하면, 말을 한다면, 하냐면, 어머니 제가 이삭을 주러 가는데 만약에 그곳에서 은혜를 입는다면.
룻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그녀가 그 우연히 간 것처럼 보이는 그 보아스 밭, 우리는 일 장 후반부터 쭉 보았기 때문에 이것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 우연이란 이름을 가지고 나타난, 등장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보아스가 그 아침에 아, 오늘은 내 밭에 한번 가볼까? 그것도 우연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은혜겠죠. 그 사환에게 물어봤을 때 사환은 어떻게 그 나오미와 룻에 대한 이야기를 다 알고 있었을까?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이 듭니다. 보아스가 알고 있었던 그 모든 것도 결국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그리고 보아스가 룻에게 은혜를 베풀었고 결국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하나 진행되고 하나하나 이뤄가는 것을 우리가 본문 가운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논리적으로 생각했을 때 잘 되지 않게 보였던 일, 또는 이성적으로 이건 아니라고 생각했던 그런 일들이 잘 풀리면, 갑자기 잘 되면 우리는 우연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아, 우연히 그를 만났다. 우연히 이런 일이 생겼다. 그러나 성경도 똑같이 우연이라는 단어를 쓰지만 오늘 성경은 그 우연이 일반적으로 말하는 전혀 예상치 못하는 그냥 어쩌다 일어난 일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연이란 단어와 은혜란 단어가 같이 등장을 하죠. 오늘 모든 것이 우연처럼 보이는 순간이 있겠지만 성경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나오미가 그 베들레헴에 임한 하나님의 좋은 일을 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행하신 그 이야기를 들은 것부터 오늘 룻과 보아스가 만난 그 과정에 있는 모든 일들이 사람의 관점을 볼 때는 우연일 수 있겠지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는 말이 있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를 바라보고 은혜를 기대하면서 매 순간 나에게 주어진 그 시간 속에서 열심히 말씀 붙잡고 그 은혜를 소망하며 잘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은혜가 룻에게 임했을 때, 자, 오늘 룻은 뭘 하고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은 룻이 그때 하고 있었던 두 가지를, 그 모습을, 그녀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룻이 나오미에게 이렇게 말을 하죠. 제가 밭으로 가서, 가서 이삭을 줍겠습니다.
일을 하겠습니다. 이것이 룻의 첫 번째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그 보아스가 물었을 때 그 물었던 사환이 이 룻이 어떻게 일했는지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잘 보시면 그녀는 이삭을 줍는 것 허락을 받고 중간에 잠깐 쉬는 것을 빼고 계속 열심히 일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룻, 타국에 왔죠. 힘든 삶이죠. 또 나오미가 시킨 것도 아니죠. 야, 너 가서 이삭 주워라. 너 적어도 한 오 킬로그램는 주워 와야 돼. 야, 너 오늘 쉬면 안 돼. 너 밤늦게까지 열심히 주워 와야 돼. 그런 말을 할 법도 한데 나오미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곳에서 낯선 사람들 가운데서 좀 쉴 수도 있고 좀 적당히 일을 할 수도 있는데 오늘 룻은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러면 룻이 열심히 이삭을 주웠기 때문에 그녀에게 은혜가 임한 것일까요? 그건 아닙니다. 그렇다면 룻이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었을 때도 하나님의 은혜가 그녀에게 임했을까요? 아니, 그건 모르죠. 그죠? 그러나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기억해야 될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는 때로 우연처럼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그 순간, 그때를 말씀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달만 참아라, 일주일만 참아라. 그러나 하나님은 그 기간을 우리에게 말씀해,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때로는 하나님 일하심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경우도 있죠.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믿고 잘 기다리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고 내 삶을 선하게 이끌고 계신다. 때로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분명히 있고 또 때로 나오미처럼 하나님을 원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을 것이고, 어쩌면 나오미처럼 그렇게 약수땅을 떠나서 잘못된 곳으로 가서 머무는 그런 시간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결국 하나님은 오늘 나오미를 베들레헴으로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도 매 순간 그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 우리가 있는 그 자리를 잘 지켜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는 오늘 우리가, 우리가 또 이렇게 기억을 해야겠죠. 오늘 우리가 그 은혜를 기대하면서 기다릴 때 아무것도 안 하면서 기다릴 수 없습니다. 진짜 나무 밑에서 뭔가 떨어지길 기다리면서 입만 벌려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일상의 있음을 기억하고 우리에게 준 그 일상 가운데 우리가 매 순간 오늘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어떻게 사는 것이 내가 열심히 또 잘 사는 것인가, 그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나에게 주어진 그 상황 가운데서 열심히 또 힘있게 잘 사는 것이 꼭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때 그 열심을 내면서 기대하는 것이 오늘 나오미가 처음 그 룻이 처음 자기 어머니에게 시어머니에게 한 말이죠. 제가 가서 일할 때 은혜를 입을 것을 기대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매 순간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일을 할 때 하나님 제가 요거 요거 이렇게 하는데 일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제가 누구 만나는데 제 계획은 이렇습니다. 그러나 제 계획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이것이 잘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제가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계획하고 모든 것을 다 했지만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 그 순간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 제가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가능하며 나갈 것인데 그때마다 선하게 인도하시고 그때마다 길을 보여주시고 그때마다 잘 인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제가 잘 지냈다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내가 최선을 다하며 열심히 일하지만 그 가운데 그 모든 것을 선하게 이끌어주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풀어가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삶, 바로 그 삶이 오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의 삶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무엇을 기대하십니까? 또 무엇을 바라보십니까? 어떤 계획이 있으시고 오늘 누구를 만나야 되고 또 오늘 어떤 곳으로 가야 합니까? 그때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또 때로 답답하고 막힌 일이 있을지라도 여전히 똑같이 동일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이 앞길을 선하게 인도해 주시고 이 답답한 시간 속에서도 이 절망스러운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빛으로 다가와서 이 모든 것이 아름답게 마무리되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내가 보고 그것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나에게 주어진 그 상황 가운데 열심히 살아가면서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그 은혜를 간구하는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하나님께 인도받고 하나님의 선하심 가운데 오늘도 감사가 넘치는 풍성한 삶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은 이것입니다. 주님, 저에게 이러이러한 일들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다시 한번 힘을 내서 한번 열심히 말씀 가운데 잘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이때도 은혜로 채워주시고 이때도 은혜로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순간에도 다시 한번 은혜를 넉넉히 부어주셔서 제가 믿음으로 견디며 믿음으로 나아가며 믿음으로 잘 행할 수 있도록 은혜를 넘치도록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